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씨는 화창한데 바람이 좀 꽤 차네요. 바람이 좀 심하게 불고. 예, 그럼 지금부터 건강한 가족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속 쓰릴 땐 우유가 이를 코팅 question mark 물음표. 틀, 틀린 말 아닌데 하나가 빠졌다. 속쓰림 그 오해와 진실. 최근 장기간의 집콕 생활로 맵고 짜면서 기름진 배달 음식을 즐기거나 식후 바로 눕는 습관이 굳은 사람이 많다. 이 같은 습관이 장기화할 때 찾아오는 불청객 중 하나가 속쓰림이다. 속쓰림이 있을 땐 원인부터 찾고 그에 따라 올바로 대처해야 한다. 속쓰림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원인 질환으로 역류, 역류성 식도염, 이 십이장 궤양 등이 꼽힌다. 그런데 속쓰림에 의지해 잘못 대처했다가 되레 화를 키우는 경우도 적지 않다. 속쓰림을 둘러싼 대표적인 오해와 진실을 풀어본다. X. 속 쓰릴 때 우유 마시면 괜찮다? 예, 물음표. 속이 쓰릴 때 우유를 마시면 속이 코팅돼 괜찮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실제로 우유의 단백질은 이 점막을 보호하고 우유의 약 알칼리 성분은 쓰린 속을 일시적으로 달래주는데 도움될 수는 있다. 문제는 그 이후에 속쓰림 증상이 더 악화한다는 것이다. 경희대병원 소화기내과 장재영 교수는 역류성 식도염의 경우 우유가 일시적으로 식도를 코팅해 이산 역류로 인한 속쓰림을 경감할 수는 있지만 우유가 이에 도달하면 이가 우유에 든 칼슘, 카제인 성분 등을 음식으로 여겨 이산을 내보내고 속쓰림이 악화한다고 말했다. 속을 달랠 땐 우유 대신 물을 마셔보자. 물은 이산을 희석하는 데다 이에서 물을 음식으로 여기지 않아 이산을 추가로 내보내지 않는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물을 마시라고요. 속 쓰릴 때. 한양대 병원 소화기내과 항락 교수는 속쓰림 증상이 가벼우면 대부분 저절로 회복되지만 속쓰림 개선약을 먹어도 증상이 호, 호전되지 않거나 악화하면 병원을 방문하길 권장한다고 언급했다. 속쓰림 개선약은 제산제와 이산 분비 억제제, 점막 보호제가 대표적이다. 단 제산제를 우유, 칼슘제와 함께 복용하면 혈중 칼슘 농도가 급증해 구토, 탈수를 불러올 수 있어 금물이다. 또 알루미늄이 든 제산제는 우유와 만나면 변비를, 마그네슘이 든 제산제는 설사를 일으킬 수 있다. 예, 조심해야 되겠네요. 예, 세모, 금식하면 속쓰림이 사라진다. 물음표. 음식을 아무것도 먹지 않으면 이에서는 이산 분비를 멈춘다. 이로 인해 손상된 이 점막이 이산으로부터 공격받, 공격받잖아 속쓰림 증상을 당장은 멈출 수 있다. 서울 아산병원 소화기내과 김도훈 교수는 하지만 금식기간에 음식을 보거나 냄새를 맡고 음식을 상상만 해도 미주신경이 자극돼 이산이 분비될 수 있다고 경고했다. 십이지장 궤양, 일부 위염의 경우 음식 섭취와 무관하게 이산이 과다하게 분비된다. 이 경우 아무리 금식해도 속쓰림이 사라지지 않는다. 이 벽을 튼튼하게 복구, 복구하려면 비타민과 필수 지방산, 필수 아미노산 등, 아미노산 등 영양소가 필요하다. 속쓰림을 최소화하면서 이들 영양소를 섭취하려면 싱겁고 부드러운 식감의 죽, 양배, 양배추, 생선찜 등이 추천된다. 레몬, 자몽, 오렌지 같은 신맛의 과일류는 피에이치 투 정도의 강한 산성을 띠는데 식도 내벽을 자극하고 하부 식도 괄약근을 느슨하게 해 이산 역류를 부추김으로 속이 쓰릴 땐 피한다. 커피, 콜라 같은 카페인 음료도 자제한다. 카페인이 이벽 세포의 쓴맛 수용체에 결합해 이산 분비를 촉진하는 데다 하부 식도 괄약근을 이완해 이산 역류를 유도한다. X. 이산이 많을 때만 속이 쓰리다. 물음표. 속쓰림은 이산 분비량이 과다일 때, 정상일 때, 부족할 때 모두 나타날 수 있다. 우선 이산 과다로 십이장으로 흘러 내려가는 이산이 많으면 속쓰림을 유발하는 십이지장 궤양이 잘 발병한다. 과식, 자극적인 음식 섭취, 음주, 흡연, 헬리코박터균 감염 등은 위산 과다를 부른다. 반면에 이 궤양은 위산 분비량은 정상이지만 위산에 대한 방어 체계가 깨진 이유로 속쓰림을 유발한다. 정 교수는 이 점막이 위산으로부터 손상당하지 않도록 위해서는 알칼리 성분인 중탄산염, 산염 에이치씨오쓰리 점액을 분비하는데 이에 혈액이 잘 돌지 않거나 이 세포가 원활히 재생되지 않으면 위산에 대한 방어 체계가, 체계가 깨져 속쓰림을 유발할, 유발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약물 중 소염 진통제, 아스피린은 위산에 대한 방어 체계를 깨뜨린다. 이들 약을 먹고 속쓰림이 나타나면 진료를 받아 위산 분비 억제제 등을 처방받도록 한다. 위산이 적어도 속쓰림이 나타날 수 있다. 이액, 가로 열고 이에서 분비되는 모든 물질에 위산이 없거나 줄어든 저산, 저산증은 속쓰림과 함께 명치 답답함, 식욕 부진, 소화장애, 잦은 트림 등을 동반한다. 저산증의 원인 질환은 만성 이염, 위축성 이염 등이다. 이때 제산제 복용은 피한다. 제산제가 그나마 부족한 위산까지 중화해 소화를 지연할 수 있어서다. 속쓰림 유형별 원인이 다르다. 물음표. 속쓰림을 유발하는 시간대와 자세, 식사와의 연관성, 동반 증상에 따라 속쓰림 원인이 다를 수 있다. 한림대 강남성심병원 소화기 내과 박재근 교수는 공복 시 입배가 쓰리다면 <clears throat> 이 십이지장의 염증 궤양일 가능성이 높다고 강조했다. 이 십이지장 궤양의 경우 드물게는 새벽 늦은 밤에 속이 쓰려서 깨기도 하며 피를 토하거나 흑색변을 볼 수도 있다. 식사 도중이나 식사 후 가슴 부위가 쓰리면 이 식도 역류 질환일 수 있다. 하부 식도 괄약근이 헐거워진 이 질환이 있으면 눕거나 재채기 할 때, 카페인 음료를 먹을 때, 기름진 음식을 먹고 나서 위산이 잘 역류해 속이 쓰리다. 가천대 길병원 소화기내과 김병호 교수는 명치 아래 배꼽 주변이 쓰리면 이염, 이 십이장 궤양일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다. 속쓰림과 입배 통증이 동반되면 췌장염, 이염, 이궤양, 담석증, 담낭염 등을 의심할 수 있다. 췌장염은 대부분 속쓰림과 함께 명치 왼쪽에 통증이 발생한다. 이유 없이 속이 쓰리면 진단을 위해 이 내시경 검사가 권장된다.
예, 다음으로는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속 쓸 때 챙기면 좋은 음식. 등, 첫째, 등 푸른 생선. 이에서 분비되는 점액과 중탄, 중탄산염, 중탄산염은 이 점막을 보호한다. 등 푸른 생선의 풍부한 오메가삼는 프로스타글라딘을 생성하는데, 프로스타글라딘은 이 점막의 상피세포에서 점액과 중탄, 중탄산염의 분비를 촉진해 이 점막 보호에 기여한다. 둘째, 양배추, 무, 단호박. 채소 가운데 배추 시래기는 섬유소가 길어 이 내벽에 자극을 주고 속쓰림을 악화할 수 있다. 양배추, 무, 단호박 등은 섬유소의 길이가 짧고 식감이 부드럽다. 이들 채소를 익히거나 찌고 데쳐 먹으면 이 벽을 자극하지 않아 섭취 시 부담을 줄인다. 바나나, 키위, 과일의 풍부한 비타민씨는 이 점막 세포를 튼튼하게 만든다. 잘 익은 키위는 신맛이 거의 없으면서 식감이 무르고 육류의 소화율도 육류의 소화를 도우며 비타민씨가 풍부해 상한 이벽의 재생을 돕는다. 바나나도 식감이 무르고 신맛이 나지 않아 부담이 작다. 흰쌀밥죽. 혈당을 떨어뜨리는데 현미 같은 잡곡류가 권장되지만 속이 쓰릴 땐 예외다. 통곡, 껍질의 거친 섬유질이 이벽을 자극해 속쓰림을 악화할 수 있다. 있어서다. 속쓰림의 속, 속쓰림의 원인 질환을 찾아 치료하는 기간엔 껍질이 정제된 부드러, 정제돼 부드러운 백미가 권장된다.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